안녕하세요. 고은별신당입니다. 음력 이월은 영들땅 방생기도 신청을 받습니다. 집에 아프신 분들이 있는 분들, 그리고 수험생이신 분들, 사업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용띠, 뱀띠, 음력으로 일, 이월생이신 분들은 방생기도 꼭 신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닭띠?
닭띠. 네.
음,
일, 이, 삼월.
닭띠 일, 이, 삼월.
음력 일, 이, 삼.
음, 네네.
윤달 포함이죠. 어떻게 흘러갈까요?
왜 이렇게 이혼수가 많이 보이죠?
어, 닭띠에게 보이는 이혼수.
네, 그렇다고 뭐 열아홉 살 올해 <laughs> 수능 반 애들이 이혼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, 그지?
어. 네.
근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는 게 헤어짐.
헤어짐, 이별수.
네, 이별수가 많이 보입니다. 근데 이 그 이별수라는 게 부모와의 이별일 수도 있는 거고, 자식과 이별일 수도 있는 거고, 연인도 있는 거고, 부부도 있는, 있는 거고, 어쨌든 간에 보이는 건 전체적으로 이별수가 조금 강하게 보이네요. 그리고 많이 싸운다, 자꾸.
음,
이거는 근데 나이를 누가 하나 똑 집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많이 싸울 것 같다.
흐름 자체가, 음,
흐름 자체가 많이 사람들과의 다툼, 충이 붙어서 많이 다투고 그런 게 자꾸 자꾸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좋다라기보다는 자꾸 뭔가가 삐걱댄다. 요, 이거는 이제 반대지. 스타트가 좀 좋아야 돼. 스타트가 좀 삐걱거린다. 제가 가끔 손님들 이런 표현 써요. 사람이 눈이 두 개고요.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인 이유가 있습니다.
음, 말을 줄여라.
말도 줄이고 한쪽 눈으로만 보고 한쪽 귀로만 들어라.
음,
그러면 잘 보이지도 않을 거고 잘 들리지 않을 거 아니냐.
음,
그러면은 내가 할 말이 없어진다. 맞잖아요. 이렇게만 보면은 잘 들리지도 않고 잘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내가 할 말이 없어지잖아요.
음,
그렇게 어, 일, 이, 삼월을 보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그러면은 싸울 일도 좀 덜 할 것이고, 내가 싫은 것도 덜 보게 되고, 그러면 좋은 것도 좀 덜 보게 되고, 맞잖아요.
음, 음,
오히려 무관심이 더 어떻게 보면은 나을 수도 있거든. 관심이 간섭이 되고, 간섭하다 보면 또 집착이 되고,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싸움으로 되고, 그 되면은 끝장이 나잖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좀 이 상반기 때는 조금 전체적으로 그런 걸 좀 조심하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닭띠이신 분들한테는요. 특히 근데 마흔세 살 신유생이신 분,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이신 분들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야. 그 조금 덜 봐도 돼. 덜 들어도 돼.
음, 음.
맞잖아요. 좀 조심을 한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 생각해보니까 입은 하나네요.
음. 그럼 그래서 한쪽 눈이 안 보이고 한쪽 귀가 안 들려도 살 수 있어요.
음,
맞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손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. 연인하고 싸울 때도. 다 안 보고 다 안 들으면은 쌩 까고 무시하는 거잖아.
음,
그러니까 무신하지 말고 한쪽만 열고 살아라.
음,
우리가 왜 한쪽 발만 담궈라고 하잖아. 발은 두 개잖아.
음,
그렇기 때문에 한쪽 발만 담그면 빨리 그 사람이 도망칠 수 있어. 한쪽 발은 나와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다 담그지 말고.
음.
그냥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.